안녕하세요. 문법 영상을 강의할 헤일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would와 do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Would는 공손하게 누군가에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거나 부탁을 들어줄 때 사용해요. Used to politely ask someone to do something or to offer something to someone 이라고 공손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do 혹은 does는 used in the simple present tense when talking about facts 라고 사실에 기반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do 혹은 does는 would보다는 공손하지 못하는 표현이고로 조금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Would와 do는 지난 강의에서도 언급되어서 조금 쉬울 거라고 믿는데요. Would는 will의 과거형으로 공손한 표현으로 사용되며 질문 형태로는 would, do 혹은 does를 주어 앞에 사용하여 would you like, do you like, does she like 등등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재에 있는 example 예문을 한번 볼까요? Do you like ice cream? 뭐예요? 아이스크림 좋아하냐고 묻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질문 형태에서 답변 형태로 어 맞아 나 좋아해 라고 하면 뭐라고 했었죠? 제가 지난 강의에서도 언급되었듯 앞에 질문 형태에서 사용하는 것 같은 형식으로 사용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 나 좋아해 라고 하면 yes I do. 어 좋아하지 않아? No I don't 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Would you like to join the conference? 이건 뭐예요? 컨퍼런스에 같이 가줄 수 있을까? 라고 이렇게 공손하게 묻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답변으로 어, 갈 거야. 안 갈 거야. 가고 싶어. 어, 나 거기 참여하고 싶다. Yes, I would like to join. 그런데 만약에 어, 나 참여 못할 것 같아. No, I wouldn't like to join 이라고 얘기합니다. 이해되시죠? Does she like playing the harp? 이건 뭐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무엇을 하프 할 수 있는지. 너 혹시 혹시 그녀가 하프 치는 거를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어 맞아 좋아해 라고 하면 Yes, she does. 아니 좋아하지 않아. No, she doesn't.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교재에 있는 exercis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Part 원에서는 would, do 혹은 does 중에 하나를 넣어 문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빈칸 she like using perfume? Yes, she does. 어, 제가 아까 언급했었죠. 답변 형태를 만들 때에는 질문 형태와 같은 형식으로 만든다 그랬어요. 그런데 답변 형태는 Yes, she does, does로 시작하네요. 그래서 빈칸에는 does를 넣어서 does she like using perfume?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Part two에서는 빈칸에 do 혹은 does를 넣어 질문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빈칸 she like animals? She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그녀 삼 인칭을 이야기합니다. 삼 인칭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거는 do가 아닌 does라고 했어요. 그래서 does she like animals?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Part three에서는 질문을 보고 would 혹은 do 혹은 does 중에 알맞는 단어를 넣어 사용해 보겠습니다. Would you like to study abroad? 자, 뭐예요? 외국에서 공부하는 거 혹시 원하니? 좋아하니? 라고 이렇게 공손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까요? 맞아, 나 좋아해 라고 하면 Yes, I would like to study abroad. 좋아하지 않아요. No, I wouldn't like to study abroad 라고 할 수 있습니다. Part four에서는 would 혹은 do 혹은 does 중에 하나를 골라 문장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iced tea와 커피가 있네요. 자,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어하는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근데 저의 대답은 Would you like some iced tea or coffee? 라고 이렇게 질문 형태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요. Would 말고 Do you like some iced tea or coffee? 혹은 삼 인칭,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한테 물어봐요. 그러면 Does she like some iced tea or coffee? 라고 할 수 있겠죠. 질문 형태를 얘기했다면 답변 형태로 이야기를 하면 Yes, I would. No, I wouldn't. Yes, she does. No, she doesn't. Yes, I do. No, I don't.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Part five에서는 상황을 보고 알맞는 표현을 찾아 밑줄을 쳐보겠습니다. Dad, do, does, would you like beef stew for dinner? 어떤 게 맞을까요? 맞습니다. 만약에 공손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으면 would you like? 이라고 하는데 그냥 뭐 가족이니까 친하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면 do를 넣어서 그냥 do you like beef stew for dinner? 라고 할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셨다면 남은 exercise와 homework 숙제 잘 풀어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